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세상을 살다 보면 에, 뭐 저는 건강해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별의별 증상들이 많다는 겁니다. 그리고 어, 별것 아닌 증상인 것 같은데도 불구하고 그것 때문에 원인도 모르고 불편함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어, 뭐 저는 잘 그런 걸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어느 여자분이 그래요. 안면홍조 때문에 아주 오해를 많이 받고 삶이 불편한데 이거 어떡하나요? 라고 하는 질문을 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에, 요, 요, 여기가 안면 여기가 볼고족족하니까, 아, 낮에 뭐 모임에 가면 야, 그 뭐 낮술했냐? 야, 뭐 이렇게 부끄러움을 많이 타냐? 라고 하는 그런 놀림도 당하고 아주 그 대인관계가 아주 불편하답니다. 근데 본인 뭐 아무것도 아닌데 여기가 울그락불그락하고 뭐 열감도 나고 그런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어, 저는 잘 모르겠는데 <laughs> 안면홍조 때문에 삶이 불편하신 어느 분의 이야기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아, 좀 조금 좀 푸근해 보이지 않습니까? 아, 말을 하거나 또 밥 먹을 때 또 어느 거에 집중할 때 얼굴이나 목이 수시로 이게 뻘거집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술 먹었냐, 낮술했냐, 아니? 왜 이렇게 부끄러움이 많냐, 너 수줍냐 라고 이렇게 불편한 그 오해를 받는 이런 경우입니다. 아, 그리고 또 특히 밤에 얼굴이 화끈거려서 잠들기가 어렵다. 그래서 병원에 가보니까 안면홍조증입니다 라고 진단을 받는다는 겁니다. 이거 불편한 거죠. 그래서 특히 겨울철 안면홍조증으로 고민하시는 분이 많다는 겁니다. 서-, 이 의학적으로 보면 피부혈관이 확장돼서 혈류가 증가하면서 피부의 홍반과 온열감을 유발시키는 이러한 현상이 안면홍조증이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피부, 피부 혈관이 확장돼서 혈류가 증가한다. 그러면 전신이 다 나와야지. 여기만 피부가 있나? 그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어찌 동양의학적으로 보면 하나씩 둘씩, 또 동양의학적이 아니라 하나씩 둘씩 따져보면 얘기가 좀 안 맞는 얘기 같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얼굴이 다른 사람보다 쉽게 또 심하게 붉어지고 또 오래 간다. 그래서 이걸 갖다가 안면홍조증이다, 이렇게 뭐 제목을 붙이는 것 같아요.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피부 혈관이 뭐 확장돼서 혈류가 증가했다면 전신이 다 그래야지 왜 요 면만이 그러냐 이 말이야. 그것은 question mark가 있다. 아, 피부에 있는 혈관은 자율신경계의 영향으로 늘어나거나 오그라드는 것, 쪼그라드는 것을 반복한다. 혈액량이 증가시에는 피부가 붉어지고 혈액량이 줄어들면 피부가 창백해진다. 이건 일반적인 이론이에요. 그래서 이 자율신경계는 신장과 면역력과 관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심장도 연관되어 있어요. 그래서 심장과 면역력 기능이 떨어지면 특히 이런 안면 홍조 증상이 나타난다. 이렇게 동양의학적으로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안면 홍조의 원인이 서양의학적으로는 다양합니다. 우선 감정의 변화, 긴장, 당황, 화났을 때 안면 홍조가 생기고 땀나고 혈관 확장증이 동반된다 하고 있습니다. 이건 서양의학적으로 봅니다. 또 만성적인 자외선 노출. 그러면 뭐 한국 사람이 얼마만큼 만성적으로 자외선에 노출되겠어요? 에? 특히 겨울에 추워 죽겠는데 햇빛 쬐고 있는 놈이 있어요? 그건 얘기가 좀 서양의학적으로 맞는 거예요. 이건 여기는 안 맞는 것 같아요. 또 여성 호르몬, 폐경기에 홍조가 나타날 수 있다. 그러면 폐경기 여성들은 다 이런 홍조가 나타나냐? 그렇지도 않아요. 또 복용하는 약에 따라서 다르다는 거예요. 혈관 확장제, 칼슘 통로 차단제 등 고혈압 약을 먹거나 니코틴 또 어, 고지혈증 약, 그 다음에 고용량 스테로이드 이런 것들은 혈관을 확장시켜서 홍조를 유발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근데 이런 약을 먹지 않는데도 나온다는 게 그게 문제예요. 또 호르몬 이 뭐, 뭐 폐경기, 폐경기 아닌데도 나온다 이 말이야. 햇빛에 쐬지 않는데도 나온다 이 말이야. 그 다음에 맵거나 신음식, 여기에 아질산염이나 아황산염을 이렇게 식품 첨가물이 들어가는 음식을 먹었을 때 나올 수 있다. 이런 것도 안 먹는다 이게. 그 다음에 잘못된 상식으로 정리하면 스테로이드 연고를 바르면 피부가 얇아지고 피부 밑에 혈관이 더 늘어나 영구적인 안면 홍조 이런 증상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주의해야 됩니다. 그래서 스테로이드를 발라서 안면 홍조를 뭐 없앤다 하는 것은 잘못된 의학 상식이다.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 이런 나타날 수 있는 증상들, 서양의학적으로 안면 홍조의 원인인데 이런 거에 해당이 되지 않는다 이게. 이해가세요? 여기에 뭐 만성적인 자외선 노출, 여성 호르몬, 복용하는 약, 뭐 이런 음식 이런 거 아닌데도 불구하고 나타나면 어떻게 하냐 이게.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동양의학적 소견으로 정리합니다.
안면홍조는 심장과 연관이 돼 있어요. 심장, 아시겠어요? 이거는 불안, 초조, 긴장 이런 마음이 오래도록 약 팔 년에서 십 년 정도 오랜 동안 누적됐을 때 심장 기능이 약해지면서 나타나는 게 안면홍조예요. 여기가 얼굴 반사구 중에 여기 연지곤지 찍고 하는 요 부분이 심장 부분이에요. 그래서 심장 기능이 약할 때 여기만 볼고족족하게 이렇게 나타납니다. 예를 들어서 시골 그, 그 예, 재래식 결혼식 할 때 보면 여기다 연지 곤지를 찍잖아요. 요거는 얼굴이 붉어지는 거야. 시집을 간다고 그러니까 옛날 그 처녀들이 요거 시집 가니까 붉어지는 거야. 그걸 막으려고 여기다 아예, 아예 그냥 뻘고족족한 요거 뭐 이거 찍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안, 초조, 긴장 또 뭔가 좋아지는 이런 것들이 있을 때 요 심경의 변화가 생기면 여기에 붉어집니다. 그래서 죄를 졌거나 또 잘못했거나 에이? 황당하거나 하면 여기가 붉어지는 게 그겁니다. 그래서 어, 불안, 초조, 긴장 이런 것들이 오랜 동안 누적됨으로 인해서 혈관 수축이 곤란해, 혈, 혈관 수축이 이렇게 에, 되면서 혈액순환이 곤란해지는 경우에 나타나는 이런 심혈관 증상 중에 하나가 안면홍조입니다. 아, 심리적인 측면으로 보면 얼굴 요거는 아, 불안, 잘못했거나 아까도 얘기했지만 울그락불그락한 증상이 나타나고, 육체적인 면으로는 동맥경화, 그 다음에 정맥혈관에 어떤 기능상의 문제가 생기면 그렇습니다. 즉 혈전이 누적되거나 동맥경화가 진행돼서 심장 기능이 힘들면 안면홍조가 나옵니다. 역시 혈액순환 장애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고치냐는 거죠. 이런 얘기가 심장 기능이 약한 거는 맞은데 어떻게 고치냐 이게. 불안, 초조, 긴장 어떻게 고치? 그건 본인이 고쳐야 됩니다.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라는 거예요. 나누고 베풀고 용서하는 마음을 갖고 그러려니 하세요. 그래서 불안, 초조, 긴장된 마음이 오랜 시간 누적됐다고 하니 그 오랜 시간 누적된 것이 서서히 풀려나가도록. 우리 사람들은 매일 뭐 얼마나 되느냐라고 하지만 이러한 병이 고쳐지는 이런 정도는 삼백육십오 분의 일만큼만 고쳐집니다. 하루에. 아시겠어요? 변화하는 정도는 삼백육십오 분의 일만큼만 변화해요. 한꺼번에 왕창 변하고 그러지 않습니다. 특히 겨울에 더 심하고 오전에 더 심한 이유가 뭐냐 이게. 그것은 겨울에 또 저녁에, 겨울에는 외부 시온이, 외부 기온이 차고 그럼 피부가 오그라듭니다. 그래서 모세혈관이 혈액순환이 잘 안 되는 겁니다. 이 혈액순환, 모세혈관은 여기 눈이 제일 가늘고 뇌, 심장, 췌장, 신장, 생식비뇨기계, 피부 이런 부분들이 전부 다 모세혈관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심장 관련된 모세혈관이 혈전이 누적돼 있어서 혈액순환 장애가 생기면 안면홍조가 나타나는 이유가 그겁니다. 그러면 저녁에 더 심한 이유는 뭐냐? 저녁이 되면 우리 몸은 저체온증으로 전환됩니다. 주간에는 신진대사를 해서 우리 몸의 삼분의 삼이 풀 가동이 돼서 몸을 따뜻하게 합니다. 근데 저녁에는 발을 움직이지 않잖아요. 신진대사, 저녁에는 움직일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 몸도 삼분의 일만 가동됩니다. 그걸 갖다가 기초대사라고 그래요. 삼분의 일만 가동되니까 낮에 움직일 때 온도보다 저체온증이 와요. 그래서 새벽이 되면 더 춥습니다. 그래서 저체온증이 오기 때문에 몸이 차가워져요. 그래서 혈액순환장애가 발생해요. 그래서 우리 몸은 이 몸을 더 차가워지면 기초체력 이상으로, 기초체력 체온 이하로 떨어지면 몸이 망가지기 때문에 그 기초체온을 유지하기 위해서 심장이 박동이 돼야 됩니다. 아시겠어요? 정상적으로 이 박동이 되는 사람은 문제가 없는데 그 박동이 안 되는 거예요. 왜? 혈관 내에 찌꺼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혈액순환 잘 안 되면 저체온증이 더 심해지기 때문에 혈압을 올리고 이 혈전 이런 것들을 뚫고서 혈액 공급을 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거예요. 그 생명활동 중에 심장 기능이 힘들다 하는 것이 외부로 나타나는 증상이 바로 안면홍조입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발을 따뜻하게 하면 됩니다. 동양의학적으로 보면 얼굴의 문제는 발에서 찾아라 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게 그게 음양론입니다. 그래서 얼굴에 문제가 있으니 발을 따뜻하게 하라. 이런 분들은 발이 차갑습니다. 그래서 이 좌측 발 새끼발가락 밑에 여기에 심장 반사구가 있어요. 이런 안면 홍조가 있으신 분들은 좌측 새끼발가락 밑에 보면 여기에 꾸덕살이 생기던 뭐 물집이 생기던 여기에 점이 생기던 뭐 사마귀가 생기던 여기에 뭔가가 점이 생기던 이런 증상들이 나타납니다. 여기가 아프다. 그런 분들은 이 여기를 자극해 줘서 이 심장 기능을 보강해 주면 안면 홍조가 서서히 사라질 겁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서양의학적으로 전신에 나타나지 왜 얼굴에만 나타나느냐라고 질문하면 답변이 할 수가 없어요. 왜? 그 이상하다고 생각 안 했어요? 여기 서양의학적으로 보면 피부 혈관이 확장돼서 혈류가 증가해서 피부의 홍반과 온열감이 유발되는 현상이 안면홍조증이다. 그랬으면 전신에 나타나야지. 전신이 아니고 왜 얼굴만 나타나냐 이 말이에요. 그러면 그런 얘기할 수 있어요. 얼굴은 밖으로 노출됐으니 이런 데는 몸이 따뜻하게 보온을 하니까 그렇다라고 해. 그러면 얼굴도 싸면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집 안에서 밖의 온도가 온도 차이를 느끼지 못하는 집 안에 따뜻한 데서 있으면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따뜻한 데 있어도 안면 홍조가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게 문제예요. 그럼 얘기가 또 달라, 이 얘기하고 달라지잖아요.
그래서 심장, 마음의 불안, 초조, 긴장 이런 것들이 오랜 동안 누적돼서 나타나는 증상이기 때문에 차고 따뜻하게 관계없이 나타나는 게 그거예요. 이제 이해가 됐습니까? 예. 그래서 이러한 얼굴에 나타난 문제는 발을 찾아라. 발을 자극하라 이거예요. 자극하는데 어디를? 여기 발을 따뜻하게 족욕을 하고 여기 새끼발가락 밑에 여기 한 뼘, 요 손가락 한 폭 정도 밑으로 되면 거기가 심장 반사구입니다. 거기를 따뜻하게 자극해 주거나 뭐, 뭐 크림을 발라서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면 안면 홍조가 서서히 사라질 것이라 봅니다. 그러면 어, 심장 기능을 보강하는 좋은 건 없어. 그것이 쓴맛의 음식들입니다. 그래서 어, 간식으로 해바라기 씨앗을 간식으로 자주 먹는 것도 굉장히 좋은 치유법 중에 하나고, 새끼손가락을 마사지 자꾸만 이렇게 잡고 자꾸만 조물조물조물조물 해도 안면 홍조가 사라집니다. 그 다음에 쓴맛 위주로 심장 기능을 보강하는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게 생식을 배합해서 먹는 것도 굉장히 좋은 치유법 중에 하나다. 그리고 맨발로 걸어라. 아까 얘기했던 이 새끼발가락 이 한 폭 밑에 여기에 심장 반사구를 자극함으로써 심장 기능을 보강해주면 이런 안면 홍조는 쉽게 치유될 수 있다. 이렇게 정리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보니까 별것도 아니잖아요. 근데 밖에 나가면 야, 뭐 낮술했냐? 아니, 뭐 멀쩡한 사람이 왜 낮술한 거야? 여기가 뻘거니까. 그래서 대인관계 아주 불편하다라고 이렇게 전화 주신 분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뭐 별것도 아닙니다. 그죠? 아. 마음 따뜻하게 갖고 어, 어, 좀 나누고 베풀고 이렇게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시면 이런 <clears throat> 이런 그 뭐야 안면 홍조는 그냥 쉽게 에, 치유될 수 있습니다. 너무 걱정하시지 말고 어, 편안하게 에, 가지시고 어, 요 치유법 말씀드렸으니 그거 하나씩 둘씩 꾸준히 하시면 온열 핫바지 방구 새듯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전부 다 치유되고 어, 멋있고 어, 원래 밝은 모습으로 사회생활할 수 있으리라 봅니다. 아시겠습니까? 안면 홍조에 관한 이야기 정리했습니다. 멋있고 예쁜 얼굴로 멋있는 아, 이런 시간 갖도록 하세요. 감사합니다. Thank you..